나는솔로 십팔 기 드디어 오늘 끝나죠. 예고편에서 영자와 광수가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미친 듯이 궁금한 가운데 최종 커플도 쭉 궁금하지요. 이런 가운데 마지막 촌장 라이브 방송에 참석자들의 모습이 나타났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사회화의 필요성 영숙, 내 one pick 정숙, 마지막 홈런일까 순자, 막판까지 화제의 주인공 영자, 뭐 이제는 노관심 옥순, 그리고 현숙. 여성 출연자는 아직까지 참석에 관한 인스타그램 스포일러가 없어요. 남성 출연자는 우리 화제의 광수는 참석 소식을 알렸어요. 라방 시작 일곱 시간 전쯤 마지막이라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. 마지막 방송은 걱정 태산. 광수 어서 오고. 그리고 현재 상철도 참석을 알렸죠. 네, 광수랑 같이 있습니다. 난 왜 둘이 닮아서 헷갈리지? 상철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면 셋 다 모여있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. 광수, 상철, 영철. 무적 삼 인방 다 덤벼. 우린 영철이 형이 있다. 네, 알겠습니다. 영철이 형은 솔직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원래 이 시간이 되면 누가 나오는지 궁금해하는데 나솔사계 때문에 현재 댓글 반응은 오늘 라방 안함? 출연자들 인스타 조용하네. 십팔 광수 마지막 폭주 볼 생각에 설렌다. 오늘 십팔 기 라방까지 못 볼 듯. 방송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끝나고 라방 한 시간 삼십 분만 해도 두 시 가까이 되니까 덜덜. 지금도 졸려 미친. 십팔 기 라방이 오지게 기대된다. 크크크크. 멱살 잡아라 슈볼. 영숙이 라방 때 백 퍼센트 울겠지. 울기라도 해야지. 크크크. 오늘 방송 끝나고 라방 하는 거임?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